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로 활동하고 있는 통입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드디어 나루토 모드 상황극 시즌투가 돌아왔습니다. 우리 제가 저번 편에 시즌투를 예고했었죠? 네, 이번 이야기도 제가 어, 제 창작으로 만들어낸 이야기니까 여러분들 재미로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루토 스토리와는 전혀 무관하다고 여러분들께 밝힙니다. 자, 이번 스토리에 대해서 뭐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어, 저번 편에서 이제 나루토가 호카게가 되기 위한 시험을 통해 시험을 치르고 마지막에 호카게가 되었잖아요. 하지만 이번에는 어떤 누군가의 음모로 인해 호카게의 자리에서 떨어지, 떨어지게 되면서 마을에 큰 위기가 찾아옵니다. 바로 그렇게 내용을 이제 시작할 건데, 우리 여러분들 이번 편도 정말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기대와 사랑 부탁드리면서 우리 내일부터, 내일 오후 다섯 시부터 나루토 모드 스토리 상황극 시작되는 거 여러분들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나루토뿐만 아니라 어, 제가 또 동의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어, 포켓몬 모드 외국 서버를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리면서 우리 오늘 영상은 간단하고 짧게 여기까지 예고편으로 마무리합니다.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럼 안녕! 허이 허이.